민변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예, 민변이라는 단체가 있는데 최강욱 변호사가 민변 소속이었죠. 근데 그 MBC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로 활동을 했었고요. 그 민변 출신 변호사들이 전통적으로 MBC 그 방송문화진흥회 대주주죠. 거기 이사로 많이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예 그냥 민변 출신 민변에 이제 추천권을 하나 주자, 이렇게 그냥 노골적으로 법안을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민변만 딱 주면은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대한변협까지 넣어서 이게 두 개 단체에서 한 명 추천하도록 하자 하는 게 이제 지금 민주당 안입니다. 근데 대한변호사협회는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런 겁니다. 변호사법에 이제 등재된 법정 기구예요. 대한변호사협회는 변호사로서 개업을 하려면 대한변호사협회에 등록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모든 변호사는 등록하고 대한변호사협회가 하는 징계에 대한 징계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무서운 단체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변호사협회지 그 단체가 아닌 거예요. 민간 단체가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특정하게 뭐 이걸 주고 민변은 그냥 임의단체인데 친목단체인데 친목단체 하나 더 준다? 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번 법안에서 보면은 뭐 활동 기간, 활동 내역, 회원수를 기준으로 두 개 단체를 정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민변이 해당되겠죠. 대한변협이랑 이 세 가지 기준으로 보면. 근데 대한변협이라는 곳은 결국은 무조건 머스트 가입해야 되는 단체지 이게 임의단체가 아닌 겁니다. 임의단체, 민간단체, 친목단체가 아닌 거죠. 근데 친목단체인 민변한테는 유일하게 적용을 해서 딱 한 군데만 들어가게 하는 법안이다. 근데 특정 단체에 이렇게 특혜를 주는 법안을 만들어도 되는 건지, 이게 만약에 이렇게 좌편향으로 계속해서 이제 이번에 탄핵 재판에서도 민변이 큰 역할을 했었죠. 거기 국회 소추단에 그 대거 들어가서 활동을 했던 게 민변입니다. 민변 회장 출신도 계셨고요. 그런데 이제 그러면은 보수적 성격을 단, 갖는 변호사 단체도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제 서부자유변호사협회라든지 헌법을 생각하는 변호사 모임도 포함돼야지 정치적 좌우 균형이 맞는데, 무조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활동 기간, 활동 내역, 회원수를 토대로 두 개의 단체만 들어간다. 그러면 대한변협이랑 민변이 들어가겠죠. 이거 자체가 편향된 그 법안 구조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학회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그런 얘기를 해왔습니다. 정치권이 공영방송에 입김을 주면 안 된다. 그래서 정당 추천은 바람직하지 않다. 왜냐하면 지금도 뭐 비공식적으로 간접적으로 정당 추천을 받아서 공영방송 이사를 구성하고 있는데, 그게 어떤 문제냐면은 이게 이제 그게 문제다. 이제 정치적 후견주의, 뒤에서 후견인처럼 야 이거 이거 좀 해줘, 이것 좀 해줘, 어 나이가 널 보호해주잖아, 이런 식으로 후견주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배제를 하려면은 정당 추천을 빼야 된다고 학회의 모든 사람들이 진보학회나 미디어 오늘이나 다 얘기를 해왔거든요, 지금까지. 그런데 지금 보면은 민주당이 네 명, 이렇게 KBS, MBC에 세 명을 이렇게 추천을 하는 지금 현행의 법안에 대해서 학회에서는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왜냐하면 학회에 추천권을 두 장을 줬기 때문에. 그 학회에서는 보면은 활동 기간, 주요 활동 내역, 회원수를 고려해서 두 명을 추천한다. 두 명을 추천한다. 그럼 방송 미디어 관련 학회라고 하는 것은 보통 생각하면 언론학회, 방송학회, 언론정보학회고 세 단체 모두 진보적 혹은 친민주당 성향의 활동을 해왔다. 친민노총 활동을 해왔다. 그래서 삼 대 언론학회는 지난 이천십칠 년 고대영 사장, 김장겸 MBC 사장 사퇴를 촉구하는 성명서를 학회원 실명으로 연명하여 발표한 바가 있었고요. 그런데 김장겸 사장의 퇴출 과정에서 핵심 역할을 했던 고영주 이사장 해임이 불법으로 판명이 났고, 그리고 고대영 KBS 사장의 해임은 불법으로 판결이 났습니다. 다 불법으로 된 거를 이제 주장했던 사람들이죠. 황당무계한 정치적 활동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 회원 추천권을 두 장을 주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티비 제, 조선 재허가 심사 당시에 당시 한상혁 방통위원장에서 그 학회 세 곳이 합의를 해서 심사위원을 추천해달라 그래서 두 명이 들어갔는데 두 명이 티비조선 재허가 심사에서 점수표를 거의 제출을 했는데, 그런데 이제 거기 심사장이 윤석년이란 분인데 이분도 이제 그때 구속 기소됐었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거기 이제 행정처나 이런 사람들이 방통위에서 나온 분들이 있겠죠. 지금 점수대로라면은 조건부 재허가도 아니고 무조건 티비조선이 재허가 통과가 된다. 그랬더니 그럼 어, 그랬더니 그 학회원들이 그럼 우리 다시 고칠 수 있나요? 어, 다시 고치어라 해서 고쳐서 고친 거예요. 그 말을 듣고. 그럼 이게 이제 위법이냐 아니냐 뭐 나중에 고인 없었다 이렇게 무죄가 나올 수도 있지만 불구속 기소가 됐었고요. 근데 저는 이게 유죄 무죄를 따지기 전에 이게 좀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거고 불공정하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재허가 심사를 이게 조건부가 조건부 재허가가 안 된다고 해서 다시 심사표를 나눠주고 그거 단어 받아서 다시 고쳐서 쓰고 결국 조건부 재허가를 받도록 했다. 이게 자체가 불공정한 거고 그게 바, 바로 한국 언론학회 방송학회가 합의해서 추천했던 심사위원들이었다. 그래서 학회 추천으로 받는 합의해서 추천하는 인원들은 상당히 그 종편에 대해서 이렇게 좀 편향적인 시각을 갖고 있지 않았느냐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이런 위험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지금 최근에 방송법 개정해달라고 민주당과 함께 기자회견을 했었던 민언련 대표 최영길 교수님 계십니다. 이분은 삼 대 학회에 모두 가입해 있으면서 돌아가면서 이사를 맡았던 경력을 갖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이익단체가 아니냐, 민주당과 거의 궤를 같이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안용준 사장은 지금 재선을 노리고 있습니다. 재선을 노리고 있는데 이제 내년 이월에 재선을 노리고 있는데, 그래서 임기를 한 번 더 연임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시청자위원회가 사장을 추천하는, 사장을 결정하는 공영방송 이사회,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를 두 명을 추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두 명의 추천권을 갖고 있는 거죠, 시청자위원회가. 근데 시청자위원은 기존 사장이 임명합니다. 고르고 선발합니다. 그러니까 안용준 사장이 선발한 시청자위원회가 차기 안용준 사장의 재임 여부를 결정한다. 회전문 인사도 아니고 내가 뽑은 시청자위원회에서 이사를 추천하고 그 이사들이 나의 연임 여부를 결정한다. 상당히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좀 편향적일 수 있는데, 그리고 이게 좀 약간 이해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저기 듣도 보도 못한 거였는데 이게 법안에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 거르지 않고 들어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편성위원회 합의를 거쳐서 시청자위원들이 선출된다면 시청자위원회의 인원 구성이 편성위원회 합의를 거쳐야 되는데, 편성위원회는 노사동수로 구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절반은 결국 민노총 것이다. 민노총 언론노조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민노총에 이제 거르는, 거스르는 사람은 시청자위원이 될 수 없다. 그렇게 된다면 이 편향적인 그 저 이사 활동을 할 수밖에 없고, 결국은 친민주당, 친민노총 활동을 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계속 무슨 뭐 그 최민희 위원장이 무슨 방송과 관련된 혹은 방통위 관련된 이런 청문회를 하거나 현안 질의를 하거나 이럴 때 계속 민노총 교섭단체장을 이제 불러서 증인으로 부르고 참고인으로 부릅니다. 그런 걸 보면은 친민주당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지금 결론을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KBS는 전체 열다섯 명 중에 친민주당이 아홉 명에서 열 명, 친국힘당이 다섯 명 정도로 구성이 될 것 같다. MBC는 절, 전체 열세 명 중에 친민주당이 열 명, 친국힘당이 두 명으로 될 것 같다.
EBS는 총 열세 명 중에 친민주당이 아홉 명, 친국힘당이 세 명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편성위원회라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중요한데, 편성위원회 설치를 이제 의무화하는 내용을 또 이제 방송삼법이 골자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편성위원회가 노사동수로 이제 민노총한테 절반의 권력을 주는 것인데, 편성권을, 편성권이란 막강한 권력을 이제 그 방송사업의 핵심적인 권한이죠. 알짜인데, 이거를 절반을 민노총한테 주는데 안, 이거 편성위원회를 구성하지 않는다. 그러면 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게 됩니다. 또 편성위원회 제청 없이 방송 편성 책임자를 선임하거나 방송 편성 책임자를 선임하지 않은 자, 방송 편성 책임자의 이름을 매일 하루 한 번 이상 방송하지 않은 자, 방송 편성 규약을 준수하지 않은 자, 편성위원회의 심의 의결사항을 이행하지 않은 자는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된다. 그래서 계속 편성위원회를 무시하면 계속 과태료를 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경영이 안 되겠죠. 그래서 편성위원회를 울며 겨자 먹기로 설립을 해야 되고, 여기 노사동수로 민노총이 참여하는 경우가 많다. KBS를 빼놓고는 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문제가 생기고요. <clears throat> 방송법 사 조에는 누구든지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방송, 방송 편성에 어떠한 규제나 간섭도 할 수 없다 하는데, 법을 고치니까 우리는 마음대로 민노총 언론노조는 편성에 관여를 하겠다. 자기 거다. 방송사는. 방송 편성권은 직원들의 것이고 직원은 결국 언론노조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은 편성은 자기들이 하는 것이고 남이 하면 간섭이고 자기 하면 권리다. 근데 국민 절반에 대한 방송은 안 하겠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른 절반, 우리들 절반을 위한 방송만 하는 곳이니까요. 왜냐하면 친민주당, 친언론노조이기 때문에, 언론노조가 친국힘이란 말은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편성권은 방송 경영의 본질적 권리이고 사업자의 핵심 권리인데 특정 노조가 찬탈할 수 있느냐. 방송은 모두의 것인데 절반을 위한 방송만 하는 것을 법제화할 수 있느냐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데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려요. 뭐냐면 이제 그만 좀 규제를 해라. 미국식으로 가자. 방송이 옛날에는 전파가 희소했기 때문에 각종 규제가 많았지만 지금은 다채널, 다매체, 그리고 일 인 미디어, X의 시대인데, 넷플릭스의 시대인데 전파가 희소하지 않지 않습니까? 채널은 무한정 늘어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무한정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저희처럼. 그런데 전파가 희소하지 않은데 왜 국가가 이렇게 관여를 하냐는 거예요. 그 내용에 대해서, 편성에 대해서 왜 간섭을 하고 편성권 절반을 특정 노조한테 주는 식으로 규제를 하냐는 거예요. 그건 규제예요. 불필요한 규제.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미국은 이렇게 합니다. 미국은, 미국은 자유방임주의로 너희들이 마음껏 표현의 자유를 누리면서 수정헌법 일 조에 따라서 최대한 하고 싶은 방송을 해라. 그거는 함부로 막을 수 없다. 너가 actual malice라고 하는 그 악, 사실상의 악의를 보이는 방송을 하지 않은 이상 그거는 너희의 권리다. 헌법적 권리. 방송사업자의 헌법적 권리다. 그거를 규제를 통해서 간섭하지 않겠다. 다만 이게 뭐 증오의 표현이라든지 혹은 완벽한 그 허위사실이라든지 특정한 악의를 보이는 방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징벌적 손해배상을 하겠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유튜브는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이 뭐 몇 번 경고를 주고 그래도 계속해서 문제가 생기면 채널을 삭제해버리는 그런 조치까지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악의적인 방송을 한다고 느껴졌을 때는 아예 채널을 삭제까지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은 자율규제예요. 내 스스로 정하는 거고 스스로 여기를 받아들이는 것이지 정부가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법으로 정해서 국가 권력이 개개인의 어떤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형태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왜 우리나라는 자꾸 옛날에 그 케케묵은 엔에이치케이라든지 비비씨처럼 왕이 있는 나라, 천황이 있는 나라에 치커를 받아서 방송 사업을 하는 그런 공영방송을 머리에 두고 방송법을 제정을 하느냐, 그거는 전 근대적인 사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은 방송산업 진흥을 해야 되기 때문에 표현의 자유를 극대화합니다. 대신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제가 되는 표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정말 이건 악의적인 표현행위다 그러면 완전히 삭제를 해버리거나 하는 엄격한 가이드라인을 스스로 이제 운영을 하도록 이제 유도를 하죠. 안 그러면 페널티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영방송의 그 지위는 미국은 피비에스처럼 작은 방송국이 있을 뿐이고 대부분의 네트워크 방송사인 뭐 씨비에스라든지 혹은 에이비씨 방송, MBC 방송, 씨엔엔 이런 데 다 사영 방송입니다. 민영 방송이 자기의 목소리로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허위 방송은 어떻게 하느냐? 그게 이제 문제인데 지금 미국이 갖고 있는 체제는 이런 겁니다. 어, 진실과 거짓이 담론의 장에서 자유롭게 싸우도록 해라. 국민들이 그걸 보고 무엇이 진리인지 파악을 하는 과정에서 진리의 빛이 드러나고 그 진리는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갖게 된다. 이런 것이 미디어법의 이론입니다. 미국 미디어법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처럼 뭐, 아, 편성에, 어, 편성 규약을 만들고 편성위원회가 감독을 하고 위원회는 노사동수라고 노사동수는 직원 과반수인 노조가 참여하도록 하고 사추위를 사장을 임명할 때도 심지어 사장을 임명할 때도 사추위라는 구성을 해서 거기에 사추위는 위원들은 편성위원회 노사동수에 그 거기서 이제 다 거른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게 하고 그렇게 해서 이 법이 통과가 되면 연합뉴스 티비라든지 그리고 와이티엔 사장도 바로 삼 개월 내에 교체할 수 있게 하는 이런 식의 무도한 행위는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바로 언론 탄압이고 표현행위에 대한 억압이 아닐까요? 저는 언론 출판의 자유의 핵심을 건드리는 위헌적인 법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법안이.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요. 그래서 그 미국은 그 공정성 독트린이라는 것을 갖고 규제를 해오다가 이 공정성에 대해서는 국가가 결정을 할 수 없다. 국가가 공정이라고 생각한 것이 프로파간다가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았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특정 뭐 이념을 공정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공정성 독트린이라는 것을 이천 년대 들어와서 모두 폐지시켜버립니다. 공영방송에, 교육방송에까지, 피비에스에까지. 그래서 미국에서는 더 이상 공정성 독트린이라는 건 없고 에프씨씨를 통한 자율규제, 가이드라인 규제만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피어 모니터링이라고 하는 동료에 의한 감시, 그리고 뉴스 모니터링, 이런 것을 통해서 감시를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뉴스 모니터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그 장치고요. 민주방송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제도인 것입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많이 격려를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희 채널이 계속 운영이 될 수가 없다는 점 좀 알려 생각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에스비에스 같은 경우도 편성위원회를 꼭 두어야 된다. 그래서 노조한테 편성권의 절반을 양여하는 규-, 규정이 생겼고, 대신 이제 사추위가, 사추위가 들어가는 거, 그리고 보도국장, 어, 직선제, 과반 동의를 얻어야 된다 하는 부분들은 에스비에스와 이제 지역 민방위는 다 빠졌습니다. 그 지역 민방위 다 빠지니까 MBC 지역 방송들도 다 빠졌죠. 에스비에스가 죽기 살기로 보도국장 그 임명 동의제하고 또 사추위 구성을 의무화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뺐습니다. 뺐기 때문에 현재 뭐 사장을 뭐 삼 년 내에 다시 구성하고 이런 부분에 에스비에스는 다 빠져있죠. 반면 와이티엔이랑 연합뉴스티비 같은 경우는 힘이 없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비에스까지는 아직 장악이 안 됐으나 이제 곧 장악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편성권은 이미 노조한테 절반을 넘겨줬기 때문에 편성위원회를 두지 않습니까? 이렇게 에스비에스도 언론노조가 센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릴 때가 됐습니다. 결론은 이런 거죠. 민주당이 내놓은 방송 삼 법 개정안은 KBS와 와이티엔, 연합뉴스티비 사장을 해임시키고 최민희 과방위원장과 민노총 언론노조의 입맛에 맞는 사장을 앉히고 싶다는 의도가 확, 확연히 드러난 법안이다. 확연히 드러난 법안이다. 또한 팔십칠 년 방송법 개정 이후 정당의 직접적인 공영방송 임원 인사 개입 금지의 룰이 이번에 KBS 여섯 명, MBC 다섯 명의 정당의 이사 직접 추천제 도입으로 무너져버릴 위기에 놓였다는 점은 경악을 금치 못한다. 이로써 공영방송 임원 선정의 주체로 가장 영향력이 큰 집단이 정당이 되어버렸다. 정당 추천 이사가 이사장이 될 가능성도 매우 커졌다. 정치권의 방송 개입이 다양한 방법으로 노골화될 위험에 노출되었다. 노사동수의 편성위원회 설치를 하지 않을 경우 형사처벌하거나 시청자위원회 추천을 편성위원회가 하고 시청자위원이 채널 구성이나 운영에까지 간섭할 수 있도록 한 것은 방송 편성의 독립성을 침해하겠다는 선언에 다름없으며 민주당과 민노총 언론노조의 방송 장악을 공표하는 것이다. 특히 편성 책임자 선임을 노사 동수의 편성위원회 제청을 받아 선임하도록 하고 이를 어기면 과태료를 물도록 한 조항은 KBS, MBC, 이비에스뿐 아니라 에스비에스와 티비조선 등 모든 지상파와 종편, 보도 전문 편성 채널에까지 강제되고 있는 것이 문제다. 이 밖에 보도 책임자의 직원 과반 동의제를 편성위원회 의결을 거쳐 편성규약으로 정하도록 의무화하고 편성규약 준수에 관한 사항은 편성위원회가 의결할 수 있으며 어길 시에는 또 과태료를 물도록 한 조항, 그리고 방송법 제십칠 조 재허가 조항을 개정해서 편성규약과 편성위원회 설치 운영, 심의 의결에 대한 준수 여부를 심의하고 그 결과를 공표하여 반영하도록 명문화한 조항 등을 보면 결국은 편성규약과 편성위원회의 법제화, 의무화, 그리고 형사처벌, 재허가 반영으로 이어지는 정부의 강제적 개입을 통해서 방송사업자가 자유롭게 편성을 하고 사업을 운영할 권리와 헌법상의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가 본질적으로 침해받는 부분이 발생하여 위헌 소지가 다분하다고 할 것이다. 결론적으로 이번 방송 삼 법 개정안은 민주당과 민노총이 공영방송 임원 임명권을 영구히 장악하고 보유하겠다는 의도가 읽혀진다. 이는 국민 절반이 원하는 방송과 비판, 다양한 시각이 공영방송 채널뿐 아니라 방송 전반에서 영구히 사라진다는 점을 의미한다. 여기까지가 제가 발표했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 삼 법은 입틀막법이고요. 국민 절반의 목소리를 프로파간다처럼 모든 국민들한테 확성기처럼 방송을 하겠다라는 취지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받아들여져서는 안 되겠고요. 이 부분을 국회 과방위, 국회, 그리고 최민희 위원장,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 그리고 KBS, MBC에 계속 전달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